아니, 저쪽 반대편에도 털었어요. 여기도 털었고 다 털었겠죠? 빨간 거 털었고. 내려가요. 어디로 가셨나? 아니, 저런 바보 같은 자식들을 만나. 저런 바보 같은 자식들을 만나. 저 뭐야 저거. 또 없냐? 어, 아니 근데 얘네들 완전 바본데? 아니 에이아이를 많이 개선했다 그러더니 개선한 거는 개뿔 무슨 사람이 와도 멀뚱멀뚱. 인벤을 비우고 온다고요? 아니 저한테 그런 걸 바라시다니. 저한테 그런 거 없는 거 아시면서. 상자가 왜 없지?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네오디움만 나오면 돼요. 이거는 뭐야? 우와, 우와, 이거는 <laughs> 이거는 그건데. 아니 전 방금 터렛인데 진짜 사람이 와도 모르는데. 터렛이 나왔는데 어떻게 사람이 와도 모르지? 이건 뭐야? 수소통. 아, 수소통이라. 라디오. 이거는 물, 정제수. 물 먹으면 뭐가 좋지? 그리고 노란 통. 이야. 이브이에이 부스트. 강철 경화블록. 이거는 중복이 안되네. 대형 발전기 티원이라서. 이것도 대형 발전기. 또 뭘 버리지? 돌멩이 버려야 되나? 중무기 업그레이드 키트 저런 건 다 중요한 사람. 아, 승객석 이거 괜히 들고 와가지고. 아! 아! 아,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내 비행기, 내 비행기. 내 비행기에 그거 있잖아. 박스 있잖아요. 거기다 갖다 비우고 오면 되지. 아이조미님은 벌써 비우러 가셨나? 내 비행기에 박스가 있어서. 어디 갔어 내 비행기?
어? 아씨. 여기 있잖아, 박스. 여기다 넣어놓으면 돼요. Health pack. 별게 다 있네. 예? 왜요? 아, 코어 보시고. 어, 나한테 참 코어 있죠. <laughs> 근데 코어까지 가는 게 일이 보통 일이 아닐걸요? 샷건은 근데 좀 아니다. 샷건 총알이 너무 없어요. 샷건은 그렇고, 미니건, 이게 health pack. 이거가 열린 상처. Restore around 이천오백 헬스. 와, 이거 이백오십 헬스를 채우네요. 이거를 먹으면 뭐야? 아, 채우는구나. 피 차요. 피 차요. 근데 오미님 어디 가, 가셨대? 같이 털자고 그래놓고 밑에 지금 뭐가 많은데 애들 노란 거 하나. 와, 대형 medikit, trauma kit, rifle upgrade. 온갖 게 다 나오는구나. 온갖 게 다 나와. 너무 좋네. 이것도 털어야 돼? 아, 양분해. 비료 만드는 거. 이건 아까 털었. <laughs> 깊다. 굉장히 불안한데요. 드론들이 기지를 공격한대. 어? 이거 왜 문이 안 열려? 자동문. 접근할 수 없습니다. 다른, 다른 진영을 시도해보라고? 헐. 쟤 뭐야? 스나이퍼 아니야? 이거 문이 안 열려요. 이러면 안 되잖아. 자동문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. 이게 코어를 안 깨면 안 되나? 나갈 수가 없는데요, 이쪽으로?
뭐라고 써놓은 거야 이거? 이거 이 건물에 혹시 옥상에 코어 있던가요? 설마 그렇게 무식하게 옥상에다가 코어를. 왠지 아니 뭐야, 코어 저기 버젓이 있는데요. <laughs> 버젓이 코어가 있네. 그럼 뭐 코어를 깨버려야지. 깼습니다, 코어. 그리고 이거 우리 거 만들까요? 우리 거 만들면 여기 애들 드론들 막 날아올 텐데, 공격하려고. 에이 모르겠다. 우리 거! 지금부터 이거 우리 겁니다. 그리고 상자나 텁시다. 상자 터는 거야 뭐. 장치에서 코어룸, 모션 센서, 화물상자, 접근. 지금부터 상자를 다 털겠습니다. 접근. 방금 이거 copper. 코어만 바꾸면 이거 뭐 건물 터는 거는 너무너무너무 쉬워요. 코발트, 실리콘, 장비 콘솔, 연료 탱크. 연료도 다 털어버릴까? 아, 이거는 여기서 터는 것보다 메인에서 한꺼번에 터는 게 맞겠다. 연료 탱크 발전기, 오투 탱크, 오투 인공호흡기. 이게 뭐야? Silo room, shutter door, 레버, trapdoor, trapdoor 다 필요 없고, engine room, entrance, reading pad, 모션 센서, 오투 경사로 자동문, 엔피씨 spawner.
Entrance, reading pad, auto station, observation, 레버 경사로, Sentry gun. Sentry gun 이거 다 못쓰게 만들어야 되는 건가? 아니면 이거 우리 거 아니야? Alien 쏘는 거 아니야? 이렇게, 이렇게 되면? Tank room, Sentry gun, Workroom. 잠시만, 이거 중요한 중요한 박스는 여기 안 나오는데요. 저런 노란 탱크니 뭐 빨간 탱크니 보라색 탱크니 이런 거는 여기에 표시가 안 돼요. 못 털겠네. 그거 직접 가야 되네. 그거 털로는. 장관문, 엔피씨 spawner 안 나와요. 없잖아. 가야 됩니다. 직접 가야 돼요. 근데 이제 sentry gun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를 공격을 안 할 거기 때문에 훨씬 낫지. 갑니다. 일단 물건 비우고. 어, sentry gun은 이제 동작 못해요. 어차피 내 건데 뭐. 이 건물은 내 거라서 애들만 잡으면 돼. 이제 문도 열리거든. 이러면 문제는 이제 문이 열렸을 때 문, 문이 열렸을 때 얘네들이 총을 쏘기 시작하니까 그게 문제죠. 어디 갔어? 와, 경험치. 경험치가 이천오백이야. 레벨 올리기 좋아. 어? 아, 저거 이제 내 거라서 저게 폭파가 안 되네요. 내 거는 폭파가 안 되네. 총으로 쏴가지고는. 으! 우슈! 뭐야? 으이! 이거 못 올라가. 못, 못 올라가. 이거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너 임마, 너 뭐? 아니, 이게 뒤에서, 아, 이게 문이 열리는구나. <laughs> 이런 망할. 문이 열려. 아니, 이게 뭐야? 그리고 이건 무슨 소리야? 이 겁나는 소리는.
일단 피를 좀 채울까요? 아, 소리 너무 무섭네. <laughs> 소리가 너무 무서워요. <laughs> 어미님 어디 갔어요? 나보고 여기 나 혼자 털으라고 혼자 갔죠? 미니건이다. 썩을 놈들이 미니건이야. 어? 아씨, 빠졌다. 쟤가 나 노리고 있는 거 봐. 또 오냐? 아, 얘네들 인공지능이 왜 이러냐? Medikit. 어, 앉았다. 세상에. 인공지능이, 어허. 이게 인공지능이구나. 레벨 십오 됐다. 얘네들 머리가 커서, 머리가 커서 맞추기 쉽네? 헤드샷 하기가 이렇게 쉬울 줄이야. 아직도 있냐? 다 잡은 거 아니야? 이제 진짜 다 잡았겠지. 예. 어? 소리가, 소리가 너무 무섭잖아. 이, 이렇게 겹쳐져 있는 거는 도대체 파밍을 어떻게 하라고. 어허, 와, 이거 좋다, 이거 좋다. 불 들어왔다.
와, 여기 왜 이렇게 넓냐? 긴장되게. 그 많던 놈이 이쪽으로 다 몰려와가지고. 네, 인공지능을 좀 더, 좀 더 빡세게 만들어야 되겠다, 얘들아. 엘레온 스튜디오 인공지능, 개선된 인공지능이 이 모양 이 꼴이라니. 그래도 뭐, 제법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. 이거는, 이건 뭐야? 와, 이거 뭐 이렇게 시커멓지? 저거 혹시 밖입니까? 이거 왜 안 보여 아무것도? 이거 밖으로 떨어지는 건가? 엔피씨 spawner요? 예, 제 거 돼 있어요. 저거 제 거 돼 있어가지고 저기 이제 스폰이 더 이상 안 됩니다. 여기 있는 것들만 잡으면 돼요. 이게 내 게 아니면 여기서 스폰이 계속 되거든요. 근데 이미 내 거라서. 예, 예. 오, medium armor. Medium armor에다가 뭔가 퍼즐, 예. 예. 이거는 총알이. 예, 보셨습니까? 보셨습니까? 이 총 이거? 이 정도는 돼야지 총이지. 이상한 총 들고 다니면서. 응? 이 정도는 돼야 총이죠. 어? 아, 이거 온미님 소리 아니야? <laughs> 온미님 여자 캐릭터잖아. 어디 떨어졌길래 <laughs> 저런 소리가. 근데 온미님 부탁 하나 할 게 있는데 제 비행기 시동 좀 꺼주실래요? <laughs> 비행기 시동 켜고 온 게 계속 신경 쓰여. 응? 이게 뭔 소리야? 와, 이거 건물 크다. 진짜 커요, 건물이. 아, 여기는 밖이네. 꼭 이거 뭐야, 마징가 제트 그 제트 연구소처럼 그렇게 생겼다, 그죠? 와, 기지 마음에 들어.
제트 연구소가 아니고 광자력 연구소. 으이씨, 왔다. <laughs> 이야, 여기도 살아있는 놈이 있네. 살아있네. 너만 저격이냐? 나도 저격인데? 아, 그랬어요. <laughs> 우리 비행기, 내 비행기 공유 안 시켜놨네. 비행기를 공유를 안 시켜놨구나. 아이언, 강철, copper, 코발트. 아, 이거는 또 무슨 스위치일까요? 와, 너무 신기하다. 재밌는 곳이야. 그쵸? 가긴 가야 될 것 같아요. 와, 실리콘, 아이언. 아, 음, 어, 어, 씨. 어, 잠깐만. 나 피가 왜 이래? 나 피가 왜 이래? 레벨 십육. 우와, 피 오 남았다. 피 오 남았다. 와. 어? 아, 코어 공유도 안 해놨어요? <laughs> 이런. 이거를 메인에서, 아, 이것도 안 해놨구나. 오케이, 다 했습니다. <laughs> 뭐 자주 겪는 일이 아니다 보니까 나도 이 엠피리온 멀티플레이는 처음 해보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뭐 자주 하는 일이 아니라. 아, 여기도 스위치가 있었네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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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내가 뭐 잘못한 거 아니죠? 드릴 나왔다. 여기 스위치는 도대체 뭐하는 스위치일까요? 이거 뭐라고 써놓은 거야 이거? 어디 뭔가 열렸다 닫혔다 하는 소린데 이거? 와, 세상에 이런 글자로 써놨네. 여기는 여, 이거 한 글자씩 써야지. 여, 기, 는, 내, 거, 다. 어? 뭐지? <laughs> 씨, 그 왜 안 됐지? 여, 여, 이, 는, 내, 거, 다. 느낌, 느낌. 엔터. 그리고 뭐 해야 되나? 아, 바뀌었네. 여기는 내 거다. <laughs> 참. 아, 귀엽죠? 네코님 어서오세요. 이게 도대체 어디에 열린 건지 뭐가 열린 건지 모르겠다. 뭔가 문소리가 나긴 났는데. 아, 이런 거 걷어가야 돼. 다들 불안하시죠? 내 인벤토리는 다들 불안해. 다 털었나? 밑으로 내려가면 더 있는데. 이거 올라가는 길이 올라가는 길이 어딜까요? <laughs> 오호, 오호. 여긴 또 왜 방사능이 날릴까요? 우우우우우. 오? 나 아까 빨간, 빨간 통을 어디서 봤죠? 여기 뒤에서 봤나? 저기 노란 통 있고 여기 있다. 에? 언제 다 털었대? 올라가는 길이 여기로 가나? 아, 여기네. 뭐야, 이거 왜? 아, 이거 열 수 있는 방법이 있죠. 보네. 이 건물은 내 거기 때문에. 비행기. 됐다. 공개. 그 다음에 시동 꺼. 어? 시동을, 우리 집을 시동을 꺼버렸다. 집 시동을 꺼버렸네. 비행기 시동을 끈다는 게. 이걸 타가지고 시동을 꺼요. 그나저나 이제 다 털었습니까? 저기 밑에까지. 와, 여유있게 나가시네. 그리고 여기다가 내가 나가, 나가기 쉽게 입구를 좀 크게 만듭시다. 아, 아, 아니지, 아니지, 아니지. 여기 우리 코어 있는 자리인데.
아니, 온미님이 다 털었나봐요. 아니, 뽀개줘도 되는 게 아니고 나 비행기 나가려고요. <laughs> 비행기 나가려고. 아니, 뭐 내가 이거를 뭐 무슨 미련이 있어서. 어, 내가 왜 안 나가요? 나도 나가야지. 나도 나가서 먹고 살아야죠. 아, 시원하다. 비행기 나가야지. 야, 이제 씨브이 만들 수 있습니까? 씨브이 만들어야지. 가자! 씨브이 만들러 갑니다. 이야, 드디어. 이거 털자 그래가지고 털었더니 짭짤하네. 너무 짭짤해서 새우깡인 줄.